안녕하세요. 여러분과 함께 건강을 나누는 비타톡의 이약사입니다. 이제 제가 그동안 이제 비타민과 미네랄은 기능의학적인 접근이었습니다. 요즘 현대의학은 나타난 증상만 가지고 이야기하는데 기능의학에서는 그 원인을 찾아 들어가는 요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한방요법과 기능의학을 같이 접목해서 환자들을 대하고 있는데요. 양방은 우리 몸은 하나의 유기체로서 이제 세포가 조직을, 조직이 기관을 만들어서 이루어지는 하나의 유기체다, 이렇게 본다면, 한방에서는 이것을 우리 몸이 따로 이렇게 떨어진 게 아니라 이제 우주의 기와 정신과 이런 여러 가지를 합쳐서 나타날 수 있는 기능적인 몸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, 우리 몸이 딱 따로 떨어져 사는 게 아니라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자연의 법칙에 따라서 봄과 가을에 조금 쾌적한 몸을 가질 수가 있고, 여름에는 좀 끄급한 습한 그런 이 습을 우리가 또 가져올 수가 있고, 날씨가 좀 축축한 날은 관절염 걸린 사람들도 더 아픈 이유가 그런 우주에서 오는 그런 기를 또 받기 때문에 그렇죠. 좋은 기를 받을 수가 있고 또 나쁜 기를 받을 수가 있는데, 절대로 몸 자체가 따로 딱 떨어져서는 이렇게 볼 수가 없죠. 그래서 이제 기능학적인 면에서 볼 때도 저 사람이 저 병을 가졌을 때는 어떤 스트레스를 가졌길래 저 병이 왔는가, 어떤 그 환경 속에서 있었는가, 잠자는 수면과 질은 어떤 것인가, 이런 여러 가지를 보면서 그 사람의 원인을 찾아 들어가는 것이 병을 치료하는데 훨씬 빠르고 호전되는 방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우리 몸에 있는 그 여러 가지 기능들 하나하나를 감정을 표현할 때 많이 쓰는 것 같아요. 예를 들어서 나는 저 음식만 보면 비위가 상해, 또는 저 사람 하는 짓만 보면 난 저 비위가 거슬려서 저 사람하고 사귀기 싫어. 이 비위, 비장과 위장을 이야기하는 거잖아요. 또 어떤 사람 저런 쓸개 없는 놈 만나, 저런 짓을 하다니, 쓸개, 쓸개 <laughs> 아시죠? 쓸개가 있어야 우리가 소화력을 돕잖아요. 또 이제 어떤 분들 이야기합니다. 와우, 저런 일을 저지르다니, 저놈 간땡이가 부었어. 간이 부었다는 거죠. 그래서 이렇게 놀래거나 그럴 때는 또 어때요? 아, 깜짝이야. 그러면서 또 가슴을 이렇게 쓸어내리잖아요. 내 가슴 속에 들어있는 심장이 놀랬다는 걸 표현하는 거죠. 또 엄마들이나 우리 자식들이 어디 가서 맞고 왔을 때 딱 나가면서 여기 허리에다가 두 손을 딱 얹으면서 어디 이놈 나와봐, 누구야, 뭐 이럴 때도요. 왜 그래요? 신장 위에다가 손을 딱 얹히면서 힘을, 기를 딱 받겠다는 그런 각오에 대한 표현이기도 합니다. 위에 대해서 세 가지를 이야기할 텐데 오늘은 그 첫 번째 얘기, 위의 기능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찬 음식을 먹게 되면 특히 여름에 탈이 많이 나잖아요. 근데 음식이 들어올 때 음식 자체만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항상 음식과 함께 몰래 몰래 들어오는 세균이 있죠. 이 세균을 죽이기 위해서 위는 항상 위산이 준비되어 있습니다. 그러나 이제 위산 저해제를 많이 드신 분들, PPI 제제나 H2 차단제 같은 것을 많이 드신 분들은 위산이 골고루 나오지가 않기 때문에 그 음식이 정체되어 있다고 했습니다. 이 정체되어 있을 때 이것을 한방에서는 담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여러분들께서 흔히 생각하실 때, 아, 담은 근육에만 걸리는 걸 담이라고 생각하셨을지도 몰라요. 근데 담은 기관기관에 혈액 대사가 잘 되지 않고 머물러 있는 상태를 우리가 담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찬 음식이 들어왔을 때는 우리 몸은 한 36도 5부에서 37도 5부로 되어 있지 않습니까? 그런데 그 온도가 갑자기 그 찬 음식을 받으면서 위에 평활근이 갑자기 수축을 하게 되면서 소화를 못 시킬 때가 있습니다. 여름은 에어컨을 많이 틀게 되죠. 그래서 땀이 사실은 발한이 돼야 됩니다. 자, 생각해 보겠습니다. 이제 우리 몸은 36도 5부를 또 37도 5부까지 항상 유지하려고 하는 항상성을 가지고 있는데 밖이 너무 뜨거워요. 이 몸은 최선을 다해서 체온 조절을 하려고 애를 씁니다. 자, 예를 들어서 그 대통령이 시찰을 나갈 때에 보디가드들이 이제 사방으로 조심하면서 이게 보호를 합니다. 지난번에 그 김정은이 내려왔을 때 그 사람 그 보디가드들을 움직이는 거 보고 저는 <laughs> 깜짝 놀랐어요. 사방으로 그 차가 움직이는데 차를 쫓아가는데 얼마나 기민성 있게 쫓아가는지, 그리고 뒤에 앞에 뭐 키들도 훌쩍 크면서 건장한 사람들이 막 이렇게 빨리빨리 움직이는 걸 보면서 저는 제 몸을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. 여러분들께서 건강한 몸을 가지면 가질수록 몸 안에 있는 좋은 유익균들이 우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이 보디가드들처럼 굉장히 민감하게 기민성 있게 신속하게 움직이면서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고생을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찬 음식을 먹으면 이 우리 몸의 보디가드들은 굉장히 빨리 기민성 있게 움직이지 않으면은 배탈이 나게 되죠. 그래서 몸이 허약한 사람들은 보디가드들이 정말 숫자도 적을 뿐만 아니라 그 훈련을 받지 못한 그런 보디가드들이라서 이 몸을 망가뜨립니다. 훈련되지 않은 보디가드들이 대통령을 같이 호위한다고 생각해 보세요. 대통령한테 뭐가 날라와도 쓰지를 못하잖아요. 같은 거죠. 우리 몸도 마찬가지로 이 열을 겨울에도 그 온도, 여름에도 그 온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이 몸은 굉장히 기민성 있게 움직여줘야 됩니다. 근데 기민성 있게 움직여줘야 되는데 이 몸의 체력이 굉장히 딸리고 원기가 없는 사람이 찬 음식을 먹게 되면 그나마 허접한 보디가드들에 의해서 몸은 탈이 나고 맙니다. 그래서 몸 안에 담이 생기고 한증이 생기면서 몸은 그 모여있는 그 습한 것을 수독이 된 거죠. 그 물이 빠져나가질 못하고 거기 딱 정체돼 있으니까 몸도 붓고 그 다음에 설사로 빠져나가려고 이 몸은 그 방법밖에 없어요. 설사라도 해서 내보내야 돼요. 내가 잘 못 지켰어요. 몸을 잘 못 지켰는데 그렇다고 그대로 있을 수는 없고 설사를 해서 일단 독을 내보내려고 하죠. 설사한다고 병원에 가게 되면 지사제를 주고 콧물이 난다고 가면 콧물을 막아버리게 되면 여러분 몸에 정체된 그 독을 빼내지를 못해요. 그래서 사실은 어느 정도는 설사를 하도록 내버려둬야 됩니다. 일단 이제 사고가 난 거니까. 그리고 또 콧물이 나는 것도 너무 막아버리면 안 돼요. 그런 원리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제 무조건 그 증상만 가지고 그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왜 설사가 됐을까? 왜 콧물이 나올까? 그 원인을 파고드는 것이 이 한방과 기능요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노약자들은 이게 찬 음식을 먹게 되면 몸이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을 하면서 탈이 나게 되죠. 그런데 이제 위만 거기서 탈이 나면 참 좋겠는데요. 위가 기능이 나빠지면 기관지에서 가래가 나오게 되고 기침을 하게 됩니다. 그 다음에 그것이 이제 근육에 정체가 되면은 근육에 담이 걸리게 돼서 어깨가 뻣뻣하고 체하게 되면 이 어깨가 엄청 뻣뻣하고 아프잖아요. 그래서 어깨를 누르면 아 너무 아프다고 할 때 이 위에 정체되면 여기에 다 근육에도 정체가 되고 이 기관지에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. 이열, 치열, 그 더운 것은 더운 것으로 다스려야 된다, 이렇게 하는 말입니다. 더울 때 뭐 삼계탕, 이게 몸을 보하기 위해서 보양식을 먹게 되는 거죠. 이제 위를 좀 따뜻하게 해주면서 내 체온의 온도를 맞춰주면 서로가 부드러운 관계가 되는 거예요. 내 몸은 36도 5부를 유지하고 싶은데 저쪽에서 들어올 때는 차가운 17도, 18도짜리 음식이 막 들어오게 되면 그 다음에는 부딪히는 거죠. 그러니까 내 몸이 원하는 그 정도의 열로 이렇게 음식을 넣어주면은 몸을 따뜻하게 다스릴 수 있겠다는 얘기죠. 그래서 찬 음식을 먹는 것보다는 이제 조금 더 따뜻한 음식, 따뜻한 물. 그래서 이제 어린아이들이 엄마 배가 너무 아파, 배가 아프다고 할 때 엄마가 이렇게 손을 문질러주면 그 배가 따뜻해지면서 낫는 것은 그것은 틀림없이 냉증입니다. 어린아이들이 이제 아이스크림 먹고 자고 뭐 그런 날은 밤에 막 기침하잖아요. 그리고 체하고 또 설사하고 찬 음식을 먹으면 안 되는 그런 아이들은 아직 허약하고 모든 기관들이 아직도 계속 커가는 중이기 때문에 몸에 차가운 것이 들어가면 감당이 안 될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찬 것을 좋아하는 아이들은 나중에 아토피로도 변할 수가 있고요. 다른 병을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찬 음식을 주로 먹어가지고 체했을 때는 물론 제가 이제 물어보죠. 어디가 이제 아픈지도 물어보고 문진을 하게 되는데 역류성 식도염으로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. 역류성 식도염도 이제 찬 음식이 자주 들어오거나 위에 기능이 떨어진 상태에서 이게 머물러 있으면 유문이 열리면서 올라오게 되는 신물을 우리가 이제 위산 과다인 줄 알고 PPI 제제를 그냥 쓰게 되면 나중에 오히려 더 불편함을 가져오게 됩니다. 그래서 이럴 때는 여러분들이 한방요법을 쓰시는 것이 좋고요. 약국에 가셔서 이제 한방 제제로 된 배를 좀 따뜻하게 해줄 수 있는 약을 좀 달라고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 숙곤산에 대한 궁금한 거 있으실 때는 항상 전화해 주시면 제가 시간 되는 대로 여러분들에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. 감사합니다.